새 게임. 엄마 왜 쳐다봐? 야, 왜 이렇게 챙기는 거 느려? 아빠 미쳤냐고! 살기 싫어! 밍. 샤럽 엄마가 제일 어려운 거야. 바로 시작! 바로 티미! 방독면! 물! 우리 마누라! 야야야 돼지! 돼지 일로 와! 무거워. 무거워. 내가 나왔지만 너무 무거워. 야, 왜 이렇게 챙기는 거 느려? 아빠 미쳤냐고! 살기 싫어! 아이 썩을 거. 일단 나는 많이 챙겼어. 다시 하자. 이제 그럼 날 믿어. 야, 시간 너무 부족해. 아빠 뭐해? 곰탱이 같은 자식아. 아, 아까보다 더 못 챙긴 것 같잖아. 내가 해봤어. 딸내미 버려봤는데 아이템 위치 너무 좋아. 내가 하도 재시작을 하니까 여긴 아무것도 없잖아. 뭐야? 아! 뭐하는데 진짜. 여기에 비키래요! 비키라고! 아! 진짜 이거 아니지. 밍! 간다. 출발. 더 챙기고 가가가 가가가. 시간 많지 않나? 나 뭐 없어. 라디오도 없고. 아! 나 썩을까! 아빠는 못 간다! 아이씨. 아, 엄마로 해보자. 복미선 모드 장착했어. 핫둘 핫둘 복미선! 핫둘 핫둘 밥! 물 챙겨. 그다음에 자물쇠 하나 챙기고 아, 라디오. 야야야! 방독면! 아니 이거 되는 거 맞아? 욕심을 좀 버려야 되나? 아빠 챙겼고. 나 뭐 안 챙겼어? 나 또 뭐 안 챙겼지? 들어가 들어가! 아니 밟았잖아 밟았잖아! 아니 이거 내가 못하는 거야? 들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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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 어때? 물 4개, 밥 3개, 총 있고 라디오 있고 가방에다 도끼에다. 이 정도면 됐어. 자물쇠도 있잖아. 아빠가 티미의 상태가 안 좋다고? 탈수 탈수 탈수? 이렇게 아빠 갔으니까 물 한번 주고 아빠 없으니까 물 주는 거야. 조심 잘해. 얘 혼자만 배고픈 거 싫어요? 돼지 새끼? 아빠 왔다. 아! 아빠 병들었어! 썩을! 뚱땡이 갔다 와. 아니 아빠 죽으면 애들 미쳐. 공중 전화 부스인 것 같다. 누군가 가서 받아야 될까? 아빠 병 걸렸으니까 갔다 와. 아 바퀴벌레! 아니 그냥 아! 메뚜기 아닌가? 아! 얘 병 걸렸어! 아 나 아빠한테 옮았잖아. 다 굶주렸어. 이번 판 망한 것 같아. 얘 물 줘. 야 어디 갔어? 잠깐만! 음식을 주지 않으니 메리제인은 결국 인내심의 한계에 다다른 듯 사람을 죽일 듯이 노려보더군. 아니 진짜 에반데? 야!
자, 개인기 하나 챙겼고. 아씨. 밍. 아빠. 아니야, 잠깐만. 너 나가. 너 식충이 너 나가. 어, 근데 방독면 안 쓰고 보냈네. 어떡하냐? 어떻게든 되겠지. 아이씨, 병 걸렸네. 어? 근데 자기 치료할 거 가져온. 이거 물이랑 밥이랑 개많이 가져왔다. 아, 치료해달라고 가져온 거구나. 잘했어, 잘했어. 아빠. 안 돼! 아, 아빠 방독면 씌웠어야 됐는데. 아, 미안하다. 내 방독면을. 오늘 탐사는 돼지 갔다 와. 안 돼! 방, 진짜 방독면. 문도가 되길 바래야지. 아유, 쓰레 같은. 절대 막 누르지 말아야지. 밍. 물자 투하 소식? 보급이야? 그럼 나가야지. 어, 물 2개 가져왔어. 야, 밥 개 많이 가져. 아, 근데 방독면이 찢어졌네. 그래, 약 있으니까 들고 나갈 게 없네. 그냥 가. 아, 야, 잠깐만. 야, 무슨 생일 선물이야. 아, 진짜 도움 안 되네, 진짜. 메리제인은 이제 생일을 챙길 나이가 아니다. 그게 우리 결론이다. 생일 챙길 나이 같은 건 없긴 한데 어쩔 수 없어. 여기선 어쩔 수 없어. 메리제인은 늘 기운 찼지만 요즘 좀 우울해 보인다. 방공호 주변을 좀 걷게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지? 안돼, 안돼. 그냥 여기서 노래 불러. 어? 잠깐만! 도끼 왜? 메리제인은 마침내 지쳤는지 도끼를 뒤로 던져버렸다. 미쳤으면 곡괭이 쳐야지. 밍! 저 돼지 새끼 버릴까? 저 돼지 새끼 없어도 잘 되잖아. 솔직히 한 명 없어도 되잖아, 그치? 부모님만 살아있으면 되는 거 아니야? 이 쓸모도 없는 거. 키미가 갔다 와. 둘만 남았네, 여보. 호호호호. 얼마 만에 둘만 있는 거야. 둘이 여보 탄 시간을. 야, 엄마 좀 지쳤는데 뭐지? 왜 둘 다 피곤해하는 거니? 무슨 일이 있었던 거니? 여보, 우리 애들도 없는데 회식 한번 합시다. 어, 왔다, 티미. 병 안 걸렸고 병동도 안 찢어졌고 물 개 많이 가져왔고 밥도 가져온 것 같은데? 라디오까지! 이야! 잘했어!
누구 하나 없으니 너무 편한데 크크크.
아니 그니까 하나 없으니까 잘 돌아가잖아. 진작에 버렸어야 됐어. 멧돼지 같은 놈. 게임이 너무한 겁니다. 제가 너무한 게 아니고요. 어? 아니 이건 아니지! 어? 아니 이건 너무 억까잖아요. 아니 그냥 뭘 해도 운이 안 좋잖아. 아니 차례본바 깰라면 운 겁나 좋아야 되는데? 나 지도만 챙길게 제발. 아! 진짜 왜 부딪혀가지고! 아빠 어딨어 아빠. 아빠! 아빠! 아, 아빠 아 진짜 이 똥돼지 둘이서 가지가지 하네 진짜. 밍.
헉! 야, 완전 풍족해! 대박이야. 그래서 돌연사만 안 하면 돼. 아니, 억까. 에바야! 야, 근데 엄마 왜 이렇게 안 오냐? 엄마 왜 이렇게 안 오지? 뭔가 이상한데? 엄마 왔다! 어머! 엄마 병 걸렸어, 어떡해? 아, 어떡해! 엄마 녹아내리고 있어! 어이! 야, 엄마 자연치유됐어! 아, 좋은데? 왔어! 병 걸렸지만 헉! 이거 쌍둥이 엔딩 가능인데. 너 그냥 자연치유하면 안 될까? 팀이? 통조림 4개, 물 4개. 미쳤다. 이거 자연치유하라는 거임. 우리 팀이 낫길 바래요. 다 먹어, 다 먹어. 제발 자연치유 좀 해줘. 그래도 먹어야 살지. 먹어. 억지로 먹어! 어, 쌍둥이다. 왔다! 팀이야, 빨리 돌아와. 너 죽지만 않으면 돼. 오, 팀이 왔어. 쌍둥이 올 때까지만 버티면 돼. 쌍둥이 좀 와. 이제 100일차 다 돼가겠어! 아니 근데 이거 90일까지 가는 거 맞아? 원래 한 60 몇 일에서 구조됐던 것 같은데. 아, 이거 에바지! 책으로 때리라고! 책 모서리를 안 맞아봤어? 아니 엄마 혼자 있는 거 엔딩 볼 수 있나요? 지금 여자 혼자 남아있다고! 어, 뭐야? 이거 쌍둥이다. 쌍둥이인가? 어이, 쌍둥이! 쌍둥이! 아니 근데 저희 아들과 남편이 죽었어요. 제 아들과 남편이 죽었다고요!
시로야 오지.
아니 엄마 혼자 나갔어. 한 10일만 좀 일찍 오지. 밥도 남았는데. 운이 좋아야 되네.
시로야 딸도 좀 껴다오.
아, 그 떼지? 떼지는 어쩔 수 없어요.